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코로나 이후 골프에 새롭게 입문하는 초보자들이 늘어나면서 골프장에서의 에티켓이나 규칙 등이 다시 강조되고 있습니다. R&A 영국 왕립골프협회와 미국 USGA에서 4년마다 개정 또는 제정되는 골프 규칙의 가장 첫 장에는요, 골프를 즐기는 플레이어의 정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골퍼들은 플레이에만 집착하고 정작 가장 중요한 이 플레이어의 정신은 그저 지나쳐버리고 맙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에 생각지도 않았던 골프 호황으로 새롭게 골프에 입문하시는 골퍼들을 위해서 이 플레이어의 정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플레이어의 정신 첫 번째는요, The Spirit of the Game인데요. 골프는 심판이 없이 진행되는 스포츠입니다. 자신이 플레이어이고 곧 심판인 것입니다. 누가 지키고 있지 않아도 양심껏 플레이하고 타수를 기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요, 이런 것들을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상황들을 정말 골프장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지난 플레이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4시간 이상의 게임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마음의 유혹들이 있지만 그것을 뿌리치고 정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골퍼가 진정한 골퍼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Safety입니다. 안전이죠. 한국에서는 종종 전동 카트의 전복사고로 골퍼들이 부상당하고 사망하는 소식을 듣곤 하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곳 캐나다에서도 종종 카트 운전 부주의로 다치거나 클럽이 부러지는 사고를 보게 됩니다. 또한 이곳에는 한국과 달리 스톰이나 번개 등의 사고도 종종 일어나고요. 야생동물과의 조우로 부상당하는 일도 가끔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요, 뒷팀에서 날아온 볼에 맞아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인데요. 샷을 할 경우에는 앞팀이 충분히 비거리를 벗어난 후에 샷을 하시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골프채에 맞아서 다치는 일도 있습니다. 특히 라운드 중 연습 스윙을 할 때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골프를 즐기려고 나간 라운드에서 부상을 당해서 앞으로 골프를 칠 수 없는 경우가 생길지도 모릅니다. 항상 골프장의 local rule을 잘 지키시고요. 동반자들을 배려하는 골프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Accordance with Equity입니다. 이것은 형평성의 이념이라는 얘기인데요. 골프는 foursome, 즉 4명이 진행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4명이 자연과 함께 플레이를 하다 보면 304조 500학문 이상의 광범위한 골프 룰이나 에티켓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이 이 골프 게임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생길 경우에는요, 절대 나에게 유리한 쪽보다는 동반자를 위하는 마음으로 양보하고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골프는 내가 즐기는 목적도 있지만 동반자 모두가 즐거워야만 하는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하다 보면요, 당연히 상수와 하수가 구별되고 서로의 게임에 심취하다 보면 예민해지기 마련인 것이 이 또 골프입니다. 항상 평상심을 잃지 마시고요. 하수는 배우는 자세로, 그리고 상수는 도와주는 마음으로 플레이 하십시오. 오늘은 골프라는 스포츠를 시작하면서 잊기 쉬운 플레이어가 갖추어야 할 기본 정신에 대해서 되짚어 봤습니다. 골프의 본질은요, 결국 나를 위한 것보다는 남을 배려하는 운동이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멋진 골프 세상 되시기 바랍니다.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